영화 최고의 전투씬 top 4. 4위는 악어 한 마리가 늪을 지배한다는 고지전입니다. 625 전쟁 후반 최전방 백마고지 전투를 배경으로 한 영화로 대규모 전투보다는 실제 소규모 고지탈환이라는 전투에 맞춰 뺐으려는 국군과 사수하려는 인민군 사이의 처절함을 팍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. 3위 태극기 휘날리며 그 당시 최고 수준의 전쟁 영화였으며 사실 이후에도 전쟁 영화들이 있었지만 이런 전투 장면을 본 적이 있었는가 의문이 들 정도로 여전히 한국 영화 최고의 전투씬입니다. 2위 라이언 일병 구하기. 실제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생존자가 이 영화를 보고 영화와 실제 작전의 차이는 냄새의 유무일 뿐이라고 말했으며 그 당시 전쟁의 참혹한 묘사에 영화관에서 오프닝을 못 버티고 나간 관객도 많았다고 합니다. 1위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. 너무나 많은 명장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원탑은 헬름협곡 전투로 수적 열세에 몰린 인간의 절망감과 그 다음 이어지는 웅장한 전투신이 교차되고 마지막 간달프의 등장까지 이 장면이 영원히 안 끝났으면 좋겠다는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장면입니다.